안녕하세요. 지금은 제가 이 엽서 있잖아요. 이 엽서에다가 음, 엽서는 아니고 메모지거든요. 메모지를 엽서로 꾸밀 거예요. 이렇게 스티커도 준비되어 있어요. 쓰레기들도 살짝 섞어놨어요. 일단은 제가 오늘은 제가 오늘은 바로바로 아파가지고요. 음, 살짝 고백신으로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첫 번째로는 제가 붙이고 싶은 캐릭터는 바로 이 캐릭터입니다. 한번 붙여볼까요? 이거는 제가 직접 돈을 주고 산 게 아니라 일단 넌 여기 끝에 드려. 지금 제가 화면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안 보여요. 그리고 이 친구를 보고 반한 여자아이도 한번 보여줄게요. 샤. 어, 죄송해요. 일단은 그리고 마지막은 아니고요. 얘는 여기, 그리고 글씨를 써줄 거예요. 는 아니고요. 이 스티커들 있잖아요. 이 스티커들로 눈을 좀 꾸며볼게요. 음, 첫 번째 선택 캐릭터는 음, 요거를 붙이고 한번 이름표까지 붙여볼까요? 한번 붙이고요. 그리고 할 것은 이건 랜덤 박스는 아니고요. 랜덤 박스는 아니고요. 제가 이름표들을 모아놓은 곳이거든요. 갑자기 왜 꺼냈냐면 여기에 어울리는 게 있어가지고 꺼냈어요. 여기 있다. 제 이름 얘기는 안 할 거예요. 갑자기 본격적으로 처음인데 처음에 진짜로 솔직하게 말해볼게요. 처음엔 진짜로 그냥 음, 음, 해보고 싶다. 어, 저렇게 잘하네. 이 생각만 했어요. 진짜. 난 어, 예쁜 스티커를 잃어버렸네요. <laughs> 그 대신 말랑이를 붙여줄 거예요.
몰랑이를 친구입니다. 이 몰랑이 여기까지 붙이고, 그러면은 음, 또 생각나면은 또 이걸로 돌아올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건 얼마냐면 단돈 천 원! <laughs> 진짜 저는 조금 그래가지고 가짜 돈 제가 직접 그렸답니다. 못 그렸죠? 예, 맞아요. 저 똥손이에요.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나 진짜 이거 자랑 예쁘지 않나요? 저만 그래요? 그럼 안녕. 진짜 안녕 할 거야 나.